네.
아,
의자를 좀
이게 내 거야.
아, 네네.
저희가 뭐 미리 해주지 않습니다.
아, 네.
의자 싸우지 마시고
이게 네 거다. 이게 네 거야. 야.
아, 아, 내 거 건들지 마.
이렇게 하나하나씩. 저희가 너무 이렇게 또 멀리 떨어져 앉으면 그러니까.
그래요? 붙일까요?
제가 가운데 선생님.
예, 가운데입니다, 선생님. 뭐 누가 해주고 이러지 않습니다. 예, 저희가 해야죠. 자, <laughs> 십센치 고영배 씨의 무대였습니다. 박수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그라데이션에 이어서 너를 보내 노래까지 정말 주옥 같은 두 곡의 음악을 들었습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왜 이렇게 웃고 계세요?
아니, 저도 계속 이제 정열 씨도 많이 얘기해서 또 얘기하는 건 그런데 원래 라디오 공개 방송이 이렇게까지 해요?
네네. 예, 저희 퀄리티가 이 정도입니다. 예.
근데 무대는 순양에서 지었는 진양철 회장님 맞죠?
지금 너무 빠져 계신다, 드라마에.
야, 너무 빠져있나요? 아, 좀 헤어나와야 되는데.
예, 너무 빠져 계세요.
예, 아, 아니구나.
자, 제가 하고 싶은 얘기 좀 해도 될까요, 이제?
너구나. 예.
네네네.
시작.
아니면 대본을 그냥 찢어버리고 우리끼리 놀까요? 어떻게 할까요? 저희가 이제 준비한 게 있기 때문에 시계 보지 마세요.
네, 아, 네.
저희가 사실 이게 다 뚫린 입이어가지고 말 한 번 시작하면 끝이 없거든요.
<laughs> 네.
하지만 대본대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아니, 영배 씨가 우리 1월에 소란 콘서트 있다고 들었는데 준비하느라 엄청 바쁘실 테고 중요한 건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네, 네. 바빠요.
뭐 금방 매진됐다고.
아, 말이 안 되죠.
아.
이게 말이 안 되죠. 예.
사재기라고 보시면
네. <laughs> 근데 더 말이 안 되는 거는 그 토요일, 일요일이 오픈되고 1분 만에 매진이 돼서 회사에서 성급하게 보도자료를 냈습니다.
네. 네. 예. 성급하게, 성급하게.
네, 성급하게 너무 빠르게 축배를 빨리 들었다고 하죠.
네. 급급하게도 아니고 성급하게. 네, 네.
예, 그래가지고 예, 일찍 터트려가지고 취소표 또 그리고 금요일도 추가로 그래서 저희가 또 하루 더 열었어요.
샴페인을 일찍 터뜨렸다. 어,
그래서
이게 또 포도알이 슬슬 나오기 시작하거든요.
포도알, 예, 여러분 줍줍 하실 수 있다는 사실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끝난 게 아닙니다.
아, 그렇죠, 그렇죠.
1월 13일부터 시작되니까 예.
끝까지 지켜봐 주시고. 사실 그래서 소극장이 아닌 이상은 뭐 몇 분 매진 됐다 이 기사는 사실 성급하죠.
예.
아, 성급하죠.
네.
네.
허구예요, 허구.
네.
예. 허구입니다. 예.
저희가 아무래도 공연을 이제 많이 하다 보니까
맞아요, 맞아요. 네.
예.
그런 상황들을 많이 직면하게 되는데 1월에 언제 공연하시죠?
예. 13일, 14일, 14일 양일간,
아, 언제요?
네?
3일간.
13, 14, 14요?
숫자를 잘못 들어.
제가 뭐라 그랬어요?
13, 14, 14요.
13, 14, 13 뭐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14일은 2회예요, 그러면?
나 떨리나 봐.
아, 뭘 떨어! 아니, 옆에 또 우리 또 연예인 앉아 있다고 또 많이
아니요, 근데
예.
긴장하시는 것 같은데. 예.
떨렸어요.
좀 떨렸어?
진짜로.
야, 너 떨렸지?
뭐가?
그 뒤에서, 아, 몰라.
콘서트?
세트가 너무 그래서 그런가?
그러니까.
저기 죄송한데 영배 씨 방송하시는 분이면 앞 좀 봐주세요.
뒤에서 떨렸어요, 오랜만에. 아, 네.
아, 예. 아니, 막 이렇게 중계도 이것도 막 되게 아웃 포커싱도 되고 좋은 거 쓰나 봐.
예, 예. 지금 사실 이 한창 12월이 1월, 12월이 공연이 완전 시즌이어가지고 이런 세팅과 어떤 이런 모든 것들에 굉장히 저희가 힘을 많이 주고, 네, 필요 이상으로 드렸습니다.
예. 예. 아, 너무 요건. 예.
아니 뭐 그래요. 얘기를 좀 나눠보죠.
네.
양재훈님이 안경을 없는 안경좌 세 분의 케미 확인하고 싶어요. 코미디언인 줄 알았는데 노래들도 잘하시더라고요. 속은 느낌이라고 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양재훈님이 이 자리에는 없으시겠죠? 네. 혹시 계신다면
왜 오면 한번 본때를 보여주려고요.
저도 아시죠?
<laughs> 예.
네.
요거 바로 그냥 요거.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벌 세우잖아.
예. 벌세요.
네.
경보고서. 예.
이렇게 해서 벌 세우고 싶은데 넘어가도록 하고요.
예.
자, 우리 임정훈님이 고영배, 권정열, 이석훈 안경좌들의 콜라보 무대가 있으면 좋겠어요. 라고.
아.
네, 뭐 안 그래도 이런 얘기들이 조금 있긴 했었는데 그래서 저희가 서로의 노래를 한 소절씩 한번 불러보는
네. 어!
예. 왜 해야 되는지 모르겠고 내 입에 그의 음악을 내 발성에
네. 제가 좀 감히 조금 내부 자료 좀 공유해도 돼요?
아니요.
아, 그러면 다음 기회에 한번 제가 한번.
<laughs> 예. 아니, 호흡 좋았, 호흡 좋았어.
네.
좋았다.
아, 뭐냐면은 우리 브런치 카페 제작진분들이 저도 잘 아는 분들이에요.
역시.
피디님도 잘 알고 작가님도 잘 아는데 좀 집요해.
그렇죠.
좀 집요해. 이거 우리 여기에 자기 이름 있는 의자 가져다 앉으세요라고
네.
네.
우리 각자 20번씩 들었어요.
네, 지겹죠. 네.
그리고 이거 각자 노래를 좀 불러달라고 30번씩 말해주시고
예.
그렇죠.
그래서 안 할 수가 없었으면 솔직히 말하면.
해야죠.
예.
어렵지 않잖아요.
아, 그럼요.
제가 먼저 시작을 해볼게요.
좋아!
제가 이제 저는 이제 순서대로 계속 가는데요. 네, 소란의 음악.
네, 소란 씨는 네, 음료수 갖고 저도.
제가 좋아하는 노래. 리코타 치즈 샐러드. 네, 제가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어려운데.
아, 이 노래를
석훈 저 부탁이 있어요.
어떤 거죠?
그 시그니처 포즈로 좀 불러주시면 안 돼요?
그게 뭐예요? 그게 누구 시그니처 포즈인데요?
You.
<laughs> 아, 멀리 보고 하라고?
응.
아, 근데 멀리 볼 수가 없는 게 제가 가사를 몰라가지고 제가 이 프롬프터를 봐야 되는 상황이라 제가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아, 맞다. 아, 아깝다.
리코타 치즈 샐러드라는 곡인데요. 이게 이제 카페에서 리코타 치즈 샐러드가 너무 맛있어서 곡을 썼던 우리 그렇죠?
정확합니다.
어렵습니다. 리코타 치즈 샐러드 버터 garlic bread shrimp 파스타 너 없이 좋았을까 알리오 올리오 egg benedict smoked salmon have a glass of wine from France.
어렵습니다.
어떠셨어요? 우리 원곡자.
너무 좋아요.
너무 좋죠.
저는
죽은 노래도 살린다는. 네.
왜 죽었다 그래 내 노래를? 나 계속 불러 그 노래. 어제도 부르고 왔어. 살아있는 노래예요. 석훈 씨.
아니 나는 항상 이 원곡을 들을 때마다 Have a glass of wine from France 가사가 이해가 안 됐거든요.
예, 알겠습니다. 제가 CPR 좀 했습니다. 예.
이게 왜
왜 이해 안 돼?
네.
나오는지.
예.
그러니까
한 잔의 와인.
목소리가 바뀌니까 이제 알아들었어.
고맙습니다.
이게 왜 이 가사가 왜 있는지.
내 거 굳이 굳이 한 소절 부르고 서로 나 욕하는 자리예요. 노래 죽이고.
원래 한 곡 부른 다음에 그냥 바로 욕하는 시간이에요, 저희가.
네. <laughs> 저는 두 분 다 워낙 노래 잘하시고 노래로 이제 다 커버를 해주실 것 같아요.
영배 씨 한번 또 해주시죠.
저는 성대모사를 좀 준비했습니다. 무슨 노래든지 다 성대모사를 붙일 수가 있거든요.
예, 예. 네.
아무 노래나 뭐 어떤 게 좋을까요? 앵콜이 소리 질러줘. 소리 질러!
아니 근데
사랑은 소리 질러!
네. 아, 이게 진짜 이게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설명을 좀 하자면 이게 지금 10cm 우리 정열 씨를 따라하신 거잖아요.
다 됩니다. 예. 네. 네, 네.
무대에서 이제 같이 호응해달라고 다시 한번 해주시죠.
맞아요. 그러니까 저한테 그런 것 좀 하지 말라고 맨날 그러던 정열이가 어느 날 제가 동영상을 봤는데 카메라 대고 감사합니다.
카메라 보고 한번 해주실래요? 네. 음?
안녕하세요, 10cm입니다. 소리 질러! 그리고 진짜 몇몇 관객분들은 총을 쏘는 줄 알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래요. 우리 정열 씨 해주시죠. 제 노래 해주실 거죠?
네.
석훈이 노래 한 소절 부르고 소리 질러 엔딩 좀 부탁드릴게요.
알았어요.
네, 원본으로.
이 노래는 제가 커버한 노래를 해주시는군요.
네. 왜냐면 저 의미 있어요.
예, 알겠습니다.
왜냐면 저도 이 OST 참여했어요.
아, 정말요?
네, 네, 네.
아, 그렇구나.
그래서 네.
왜 둘만 아는 얘기해?
죄송한데 연예인 얘기하니까 좀 빠져주세요.
알겠습니다. 좀 빠질게.
예, 예.
아, 갑니다. <clears throat>
바보도 사랑합니다. 보내주신 이 사랑 이제 다시는 울지 않을 겁니다. 나 이제 목숨을 걸고 세상 아픔에서 지켜낼게요. 이 사람을 사랑합니다. 소리 질러!
자, 우리 정열 씨도 안 할 것 같으면서 다 아는 스타일이에요.
그리고 풀 발성 풀 개방.
아, 풀로.
네.
아, 제가 눈이 마주쳤어요.
누구랑요?
제가 지금 이 부른 노래는 관심이 없고 제가 끝나고 할 소리 질러만 기다리는 눈빛이 마주쳤어요.
네.
그래서 네.
혹시 인이어 끼고 있어서 못 들었죠? 준비한 소절의 절반쯤 불렀을 때 우 빨리 소리 질러 해!
네.
우! 이거 환호가 나왔어요.
아, 네, 들었어요, 들었어요.
네, 들었어?
들었어요, 들었어요.
네.
<laughs> 자, 저희가 처음으로 이렇게 노래도 한번 이렇게 불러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네.
이석훈의 브런치카페 연말특집 공개방송 너와 나의 겨울 이야기 함께하고 계시고요. 여기 오신 분들께 저희가 미리 여쭤본 게 있었죠. 바로 올 한 해 나를 웃게 한 것.
아.
두 분한테 한번 여쭤볼게요. 올 한 해 나를 웃게 한 것.
네, 정열 씨.
아, 저는 최근에 정말 진심으로 크게 웃은 날이 한 번 있는데 고영배 씨를 만났을 때고요.
네.
그게 저 연말 콘서트를 끝내자마자 그 다음 다음 날에 영배를 만났을 때예요.
네네.
뭐지?
고영배 씨는 콘서트를 준비 중이잖아요. 저는 끝났잖아요.
그렇죠.
영배 얼굴을 보자마자 그렇게 웃음이 나더라고요. 나는 끝났지, 나는 끝났지 하면서.
무슨 뜻인지 알아요. 그렇죠.
네.
이거 모르실 텐데 제가 공연이 끝나고 그 다음 주가 정열이
맞아요. 예.
공연이었어요. 예.
네, 맞아요, 맞아요.
공연이었어요. 저는 속으로 나는 끝났지.
난
<laughs> 그러면 나는 끝나면 누구한테 가서 그걸 해야 되나?
저희가 받아주죠 또.
두 분한테 하겠습니다.
수고했다고.
예.
그럼요, 그럼요. 그렇게 웃었던 적이 있고 우리 네, 영배 씨.
네.
저는 몇 가지 기억이 좀 나는데 한 가지만 오늘은 말씀드리고 기회가 될 때 나머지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몇 가지 말고 한 가지요. 네, 네. 개인 방송에서 말씀해 주시는 걸로.
예. 시간이 충분할 때 한번 또 따로 말씀드리고 한 가지만 꼽자면은 아무래도 9살, 4살 된 저희 딸들 때문에 제일 많이 웃은 것 같아요.
아, 죄송한데 계속 그렇게 가정적인 아빠 이미지로 가지 마세요.
왜요?
아니, 저희가 몇 번을 부탁드려요, 진짜.
아니, 아니 왜 본인한테 가스라이팅을 하지?
아니, 내가 웃었다는데 살아있는 노래를 죽이질 않나?
초면은 계속 그러고. 아니, 죄송한데.
아니, 내가 애를 뭐 우리 아이가 듣고 있어요.
아니, 저희도 다 아니,
안녕하세요. 아이가 듣고 있어요 지금.
이런 어른한테는 인사도 하지 마세요.
왜 인사를 안 해?
이런 거식 같은 인생은 앉으세요, 앉으세요.
아이야, 내 노래 살아있다. 네, 앉을게요.
아니, 저희 다 가정이 있어요. 저희도 뭐 그런 얘기 못 합니까?
할 수 있지.
그래요. 다른 걸로 빨리 얘기해 주세요. 시간 가니까.
그럼 이렇게 되면 두 개를 말하게 되는데 괜찮을까요? <laughs>
두 개 해도 괜찮아요. 두 개 해주세요. 두 개. 두 개.
그런가? 올해 저를 또 웃게 한 거는
자, 청취자 사연 만나보겠습니다.
다음 기회에 꼭 제가 기회를 봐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저 뭐냐면 그때 그 아침에 방송 정지영님 라디오 왔는데 석훈 군이 갑자기 야, 야 들어와 해가지고 갑자기 출연했을 때 엄청 웃겼던 기억나요.
언제? 예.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때 이게 사실 예정에 없던 거였는데 그래도 아무리 저희가 친구지만 또 연예인 동료로서 사실 이렇게 중간에 막 들어와라 이러기가 쉽지 않은데 영배 씨도 쿨하게 또 도와주시고, 네, 거기에 제가 상응하는 또 물질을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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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들어와까지는 저도 너무 좋았고 서로 서로 웃으면서 너무 좋았는데 석훈이가 이제 가라고 했을 때는 <laughs> 이게 맞나? 야 이제 가 해가지고 와 갈게 해가지고. 예.
자, 청취자 사연 만나보겠습니다.
그럴까요?
강별희 님이요. 올해 처음으로 복권 3등 당첨돼서 그날 많이 웃었어요.
3등이면 100만 원대예요.
100만 원대입니다. 100만 원이 뭐 나오나요? 대단한 거죠.
대단한 거지.
축하드립니다. 하나씩 한번 읽어보죠, 우리.
심양희 님이요.
네.
올해 초에 복권 2등에 당첨됐어요.
요거도 5, 6천 됐대. 5, 6천.
와, 5, 6천 그냥 갑자기 꽂히는 거잖아요. 세금 떼고.
이게 사람이 웃긴다. 강별이님이 너무 안 됐어요. 너무 안 됐어. 나 놀아주고 싶어.
그런 얘기 하지 마.
십시일반 하자 우리.
나 너무 걱정돼.
네.
양이님이 한 좀 50이라도 좀 드려야 되는 거 아닌가 싶기도 하고.
그렇죠. 이 정도면 돈 50 떼줘야죠.
예.
네. 자, 우리 또 하나 읽어보죠.
아, <laughs> 다음은 1등은 아니네요. 아, 기대했는데.
<laughs> 아, 1등은 없었다.
아, 아쉽네. 네.
1등은 없었어.
네, 최혜원님, 뮤지컬 킹키부츠 나온 석훈 씨를 <laughs> 따라보는 영배 씨를 보는데 너무 웃겼네요. 진짜 똑같았어요. 라고 크크크를 100개 보내주셨습니다.
그러니까요. 왜 그걸 따라하세요?
제가
그 소재가 없으면 그냥 방송을 쉬어요, 그냥. <laughs> 왜 이렇게 짜내고 노력을 해?
그게 아니고 정말로 사실은 석훈 씨가 공연하는 거를 처음 봤는데 뮤지컬 하는 거 진짜 입덕을 해가지고 그래서 자꾸 동영상도 찾아보게 되고.
예, 예. 예. 아니, 저한테 그 뭐 눈물을 흘리면서 경이로웠다고 존경한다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예, 예. 너는 비록 빠른이라 내 동생이지만 존경한다라고 예, 얘기를 좀 해줬습니다. 예.
예, 갑자기 또 우리끼리 형들처럼 얘기하시네요.
<laughs> 예.
한번 따라해 주시죠.
아니, 제가 지금 춤은 기억이 안 나는데 그 석훈 씨가 워낙에 이제 송아지 같은 눈, 막 그 어떻게 이목구비가 저 얼굴에 다 들어가 있을까 이런 느낌으로.
네.
근데 뮤지컬 무대에서 보니까 그게 진짜 강점이더라고. 근데 그거를 더 멀리까지 보이게 하려고 너무 표정을 풍성하게 짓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뭐지 노래 삶이 힘들 이건가? 삶이 힘들 때 근데 그거 할 때 이제
네가 힘들 때, 네가 힘들 때 곁에 있을게. 삶이 지칠 때 힘이 돼줄게.
그다음에 이제 우리 이제 오케스트라 핏 소개할 때
인사.
요게 너무 좋아가지고 나 200번 봤나 봐 동영상.
<laughs> 알겠습니다.
예, 같은 거 예, 지금 라디오로 듣고 계신 분들은 진짜 영문을 모르시겠네요.
아, 재밌네요. <laughs> 예.
예.
자, 다음 사연 넘어갈게요.
그래 볼까요?
자, 조은서님이 올 한 해 나를 웃게 한 것 중 하나는 월드컵이요.
아, 맞지.
그 작디작은 경우의 수를 뚫고 우리나라가 16강에 진출했을 때 정말 짜릿했답니다. 간절히 원하면 이루어진다는 걸 다시금 배울 수 있었어요.
맞아요.
라고 해주셨습니다. 아, 월드컵 이번에 정말 우리한테 큰 기쁨 줬죠.
맞아요.
정말 행복했습니다. 그때.
맞습니다.
또 하나 읽어볼까요?
네. 강소미님. 저는 서울의 한 대학병원 신생아 중환자실에서 8년째 근무하고 있습니다. 최근 2, 3년 동안 코로나로 정신없었는데 올해 조금 안정화되면서 퇴원한 아가들이 많이 인사를 왔어요. 엄마 품에 안겨서 오는 아이, 걸어서 오는 아이, 4살이 되었다고 인사 와서 왼쪽 가슴에서부터 손 하트를 꺼내서 날려주는 아이까지 그런 아가들을 보면서 감사한 마음으로 올 한 해도 웃으며 으쌰 으쌰 버텨낸 것 같습니다.
아, 너무 좋은 사연이었습니다. 네, 고생 많으세요.
정열 씨가 또 다음 거 읽어주실까요?
네. 김용식님, 올해 나를 웃게 한 건 결혼입니다.
아.
연애 한번 제대로 못한 제가 지금의 아내를 만나 1월에 결혼을 했고 반년이 지나 우리 심쿵이까지 만나게 됐거든요. 결혼이 아니었다면 전 지금처럼 웃지 못했을 겁니다.
야, 축하드립니다. 혹시 이분 오셨나요?
축하드립니다.
앞에 계시네요. 우리 한번 인터뷰를 나눠보죠.
아! 예.
네. 와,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성남에 사는 심쿵이 아빠 김용식이라고 합니다.
용식 씨, 네, 반갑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우리 아내분도 좀 소개.
켜져 있어요.
아,
네, 나와요.
네.
네. <laughs> 저는 김은혜입니다.
김은혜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김은혜님 뱃속에 심쿵이가 또 그래요.
네.
얘기를 좀 나눠보죠. 아니, 먼저 다시 한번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만난 지 얼마 만에 결혼하신 거예요?
제가 이제 한 1년 반 정도 만에 결혼에 골인을 하게 됐습니다.
아니, 우리 용식 씨가 굉장히 좋아하는 게 티가
아.
네, 네.
네.
예, 훨씬 좋아한다는 느낌이, 예, 입이
마스크를 뚫고 나오는.
그러니까.
보여요. 지금 마스크를 쓰셨는데도.
네.
<laughs>
뭐 궁금한 거 있으면 좀 여쭤볼까요?
그러면은 좀 이렇게 두 분 다 결혼을 해야겠다, 이 사람과 결혼을 해야겠다고 결심한 계기가 있으셨을까요?
예.
네. 실은 저는 이제 연애를 할 때 제가 사랑받는구나 이걸 되게 많이 느꼈거든요. 그러면서 아, 우리 와이프한테 그 사랑의 콩깍지가 많이 씌워졌구나. 이걸 벗기기 전에 빨리 결혼을 해야겠다 해가지고
아.
<laughs> 이 콩깍지를 벗기기 전에 결혼을 성공을 한 것 같습니다.
근데 뭔가 이게 좋은 얘기인가 <laughs> 계속 고민하게 지금 되는데 평생 안 벗겨지실 겁니다.
와.
감사합니다.
올.
그러니까 너처럼 이렇게 티내면 안 돼.
올.
나처럼 스무스하게 들어가야 돼.
멋있다. 너 명 DJ다.
진짜 베테랑이다, 베테랑.
<laughs> 베테랑이다.
정열 씨도 뭐 하나 여쭤봐 주시죠.
그럼 이제 지금은 어때요? 결혼하고 나서? <laughs> 아니.
콩깍지. 콩깍지 어떻습니까?
바로 공격 들어가요 저희.
저희 콩깍지 아직 여전하고요. <laughs> 너무 행복하게 결혼 전보다 더 행복하게 잘 살고 있는 것 같아요.
어.
그 우리 은혜 씨 예정일까지 얼마나 남았어요?
오.
저 예정일은 3월 26일이에요.
아, 3월 26일.
아.
아, 이제 얼마 안 남았네요.
네.
네.
오.
근데 이렇게 많이 안 나와가지고 저는 좀 멀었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아, 그러네요.
예.
입덧은 없으시고?
네, 다행히 없었어요.
다행히.
네.
아.
잘해주세요, 용식 씨가.
네, 너무 잘해줘가지고 임신 기간 동안 힘든 거 없이 행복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예. 아, 너 너무 좋은가 봐. 막 계속 막, 죽겠나 봐요, 용식 씨가.
그러네요.
야.
야, 정말. <laughs> 야, 이거 흔히 볼 수 없는 장면인데.
예, 예, 예.
예, 저희는 다 이제 결혼도 하고 어떤 느낌인지 아니까.
예.
그래요. 아니 여기 있는 영배 씨가 우리 그 딸 둘 아빠이자 육아의 달인으로 지금 본인 스스로 소문을 내고 계신데 도움 줄 수 있는 거 좀 얘기 좀 해주시죠.
네. 아, 글쎄요. 사실 지금 도움을 드려도 3월까지는 뭐 기다리는 방법밖에 없으니까. 아, 숙지를.
숙지해야죠, 계속. 예, 예.
그러면 심쿵이는 그 딸이에요, 아들이에요?
아들이.
아들이에요. 저는 딸 둘 아빠를
아들 아빠 여기 있습니다.
아들 아빠에게 마이크 넘기겠습니다.
제가 아들 아빠예요.
예. 예.
궁금한 거 있으면 여쭤보고. 용식 씨 뭐 혹시 저희한테 궁금한 거 있어요? 육아에 관해서?
실은 이제 육아 방법도 좀 궁금하긴 했는데요.
예, 예.
이제 육아를 하다 보면 스트레스를 엄청 많이 받잖아요. 그럴 때 이제 아내가 고생하고 힘들 때 이제 어떻게 좀 풀어줄 수 있는 꿀팁?
어? 아, 아내가 힘들 때 옆에 있으면 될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렇지. 네가 힘들 때 옆에 있을게. 그렇죠. 그 아마 뭐 아시겠지만 죄송해요. 근데 킹키부츠를 육아에다 연결하는 거는 예.
<laughs> 아니 왜냐면 너무 자연스럽게 그 대본이 나오니까 예, 대사가 예.
와, 그거 대단합니다. 아니 그 뭐 여기 뭐 육아 경험하신 분들도 굉장히 많을 거고 지금 미리 걱정하시는 분도 계실 텐데 그렇게 힘들지 않습니다.
맞아요.
같이 이제 또 나눠서 하고 서로 이제 노력하다 보면 또 굉장히 기쁜 일이 많아요.
음. 음.
아이가 기쁨을 다 줍니다. 제가 뭐 한 가지 뭐 예를 들어보면 그냥 살이 빠질 테니까 <laughs> 걱정하기 그냥 빠져요.
네. 네.
예, 아주 신기한 경험을 하실 거예요. 눈이 맨날 빨개 있고 살은 계속 빠지고 입맛이 없어지고 하지만 행복하다.
음. 네.
너무 <laughs> 걱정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맞아요. 가제 수건을 예상보다 2배로 사세요. 가제 수건.
그러니까요.
가제 수건 2배로 사시고 그 다음에 그 용품들은 살 때 좋은 걸로 사셔서 어차피 중고 시장이 활발합니다.
두 배 사야죠.
그래서 좋은 거 사셔야지 후회가 돈 2번 쓰니까.
저도 많이 했어요. 그 야채로.
그러니까 그래서 살 때 좋은 걸로 잘 사서 또 이렇게 잘 돌려 쓰시고 하면은 재밌게 하실 수 있을 겁니다.
네. 우리 용식 씨 아내분한테 이 자리를 빌어서 한마디 하시죠.
감사합니다. <laughs> 일단 나와 결혼해줘서 정말 고맙고 항상 나를 생각해주고 사랑해주고 너무 항상 배려해주는 마음이 느껴져서 항상 고마워하고 있고 앞으로도 평생 함께 살고 우리 심쿵이랑도 함께 행복하게 살자.
오.
사랑해 여보야 심쿵아.
예, 알겠습니다. 또 산모 너무 또 이 자리에 일어나 있으면 안 되니까 네, 자리에 앉으시고 오늘 인터뷰해
네.
예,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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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정말 그냥 너무나 보기 좋은.
너무 좋다.
네.
그렇습니다. 늘 웃으셨으면 좋겠고 콩깍지가 10겹씩 쌓여가지고 절대 안 벗겨지길 바라겠습니다.
아, 그러게요.
이렇게 관객분들 얘기까지 한번 들어봤습니다.
아.
근데 여러분들 그거 아세요? 나를 웃게 한 게 뭔지 정확하게 적은 분들이 많은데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딱히 없다라고 적어주셨어요. 내년에는 웃을 일이 웃는 일이 보다 더 많이 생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영배 씨, 하룻밤만 자면 이제 1월 1일 새해가 됩니다.
네. 맞아요.
예, 지금은 12월 31일이니까요.
맞아요. 또 그 숙지를 했는데도 예.
예. 숙제가 필요해요.
<laughs> 숙지를 했는데도 아, I'm sorry.
지금 방송 몇 년 차세요?
예, 죄송합니다.
I'm sorry?
아니, 나는 방송 나오려고 나온 건데 너 때문에 아무것도 안 나갈 것 같아 지금.
예.
그냥 그라데이션에서 끝이야 나는.
아니에요. 오히려 제게 많이 잘릴지도 몰라요. 피디님 성향이 이런 거친 토크를 싫어해요.
그치, 그치.
예. 브런치 카페라 좋아하는 거 맞아요.
아니 근데 또 이렇게 만약에 영배 씨 얘기가 안 나가도 영배 씨는 MBC 스포왕 또 하고 계시잖아요.
예. 예.
또. 예.
아, 근데 일주일에 한 번이라 좀.
내년 살짝 스포 좀 해주시죠.
아, 스포!
네.
내년에는
이게 죄송한데 무슨 점처럼 점 보는 것처럼 이렇게 망설이시다가 얘기를 하시네요.
말이죠.
예.
아, 진짜로 좀 스포를 해드리자면 <laughs> 일단은 그 앨범 단위로 신곡을 낸 지가 좀 오래돼서 앨범을 꼭 내고 싶고, 예.
<laughs> 소람의 앨범.
그리고 제 개인적인 목표인데 아직 그 목표를 공유는 안 했는데요.
네.
정열이랑 콜라보를 많이 했으니까 석훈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천재에게 천재가. 천재도 사랑합니다.
소리 질러.
오케이, 알겠습니다.
거절 멘트신가요?
<laughs> 지금 아니.
야, 우와, 방송에서 이렇게
너무 차가웠지? 너무 차가워. 가식이 없어.
와, 이렇게 거절하는 사람 처음 봐요 방송에서.
그러니까 서운해.
아니 순간적으로 이거를 농담으로 돈 얘기를 꺼내면서 마무리를 할까 아니면 어떻게 할까, 예, 살짝 망설였어요.
아, 망설였구나.
너무 진심처럼 다가갈까 봐.
예. 아니면 저희 셋이 진짜 뭐 하나 해도 좋을 것 같아요.
네.
너무 좋죠. 예, 너무 좋죠. 진짜로 거짓말이 아니고 이게 뭔가 <laughs> 공급이 없는데 수요를 계속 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렇지.
예, 그러니까 수요가 없는데 공급을 계속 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예.
내가 못 알아들은 게 맞는 거였구나.
<laughs> 예. 수요가 어느 정도 보이면 예, 저희가 바로 공급을 해드리도록
아, 그냥 넘어갈 수 있어.
네,
예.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우리 정열 씨는 뭐 내년 스포 뭐 있을까요?
저도 뭐 앨범 준비하고 뭐 똑같은데 아까도 그 영배 씨랑 아까 그 안경좌 얘기를 했어요.
네네네.
영배 씨는 팀 이름도 미리 정했어요.
<laughs> 뭔데요?
사실은 좀 아픔이 있는 이름인데요. 저희 셋이 그 인터넷에 방송을 하고 나서 제가 원래는 이제 그렇게 안 유명해서 악플도 없었어요.
예.
근데 어떤 사람이 가운데 쟨 누구냐고. 그래가지고 제가 그때도 가운데 앉아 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거 처음에 상처 좀 받았어. 하루 정도는. 근데 자존감이 세잖아요. 오히려 팀 이름으로 해. 가운데 쟨 누구야가 저희 팀 이름이에요. 가운데 쟨 가운데 쟨 센터인데 몰라.
센터는 고영배? 센터 고영배.
예.
어? 아, <laughs> 몰라.
예. 그래서 줄여서 많은 이제 애칭으로 가제누, 가운데 제누, 가제누 팀으로 한번.
가제누. 알겠습니다. 아, 꼭 성사가 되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성공.
계속 그렇게 거절하실 거예요?
아니, 거절 아니야. 왜 이렇게 침을 흘려?
계속 그래 톤으로 거절할 거야?
아니.
알겠습니다 이러면서 아, 예, 예.
너무 좋습니다. 진심이에요. 진심으로 너무 좋고. 아니, 뭐 그래서 뭐 정열 씨 뭐 얘기하시죠. 그래서 내년 계획.
네, 그래서 가제누가 성사됐으면 좋겠고요. <laughs> 그리고 저도 또 <laughs> 앨범도 머릿속이 하얘졌어요. 네, 공연도 많이 하고 그리고 브런치 카페 꼭 다시 나오겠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요. 아, 이제 두 분 보내드리면서 다음 노래는 영배 씨가 준비를 하셨습니다.
네.
어떤 노래인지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이 노래는 제가 저희 둘째 딸을 <laughs> 생각하면서 쓴 노래인데요. 아, 진짜예요.
네, 약간 질리네요. 예.
아니 네가 그런 얘기를 하니까 말을 못 하겠잖아요.
그 행사장 와가지고 딸 위한 곡을 부르는 거는 또 저도 아들 위한 노래 있어요.
아니 그게 아니고 그게 뭐죠?
뭐죠?
아들에게 아들이?
<laughs> 있죠. 알아서 얘기하세요.
<laughs> 아니 이게 저희 신곡이에요.
예. 아 진짜요?
근데 이제 정말로 뭐 내용에 딸이 있거나 이런 건 아니에요. 처음에 막 이렇게 까불고 제멋대로 하는 둘째 딸의 모습이 너무 귀여워서 그렇게 해도 괜찮다라는 말을 썼다가 이렇게 써나가다 보니까 요즘 같은 연말에 또 이렇게 위로가 필요한 시기에 누구에게든 좋은 메시지가 될 것 같아서 괜찮다. 어디로 가도 내가 여기서 기다리겠다. 언제든 돌아와도 내가 기다리겠다. 이런 내용을 담은 노래를 준비했습니다.
제목이 어떻게 되죠?
괜찮아.
괜찮아.
네.
쉽네요. <laughs> 뭔가 다른 느낌이 있을 줄 알았는데.
그럼 어려워야 되나요? 어려워야 여기 나올 수 있는 자리인가요?
<laughs> 저희가 워낙에 친구여가지고 이런 말장난으로 계속 하루 온종일 떠들 수 있는 아이들이라 방송에서 가감없는 모습 보여드렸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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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두 분
갑자기 너무 아쉬운데요?
아니요. 제발 가주세요.
<laughs> 정열이가 별로 제가 나오고 나서 활약이 없었던 것 같은데 괜찮은가요?
제발 가주세요. 제 친구들 나와야 되거든요, 이제.
아.
자,
더 먼저 알았다 이거지? 마음만은 나도 가깝다. 예.
<laughs> 알겠습니다. 두 분 먼 길 조심히 돌아가시고요. 다음에 또 시간 되면 나와주시고 꼭 혹시 뭐 정열 씨 하고 싶은 말씀 있으세요?
네. 아니 저는 방송이 이게 얼마나 나갈지가 너무 궁금해서.
꼭 12월 31일 날 들어주세요.
네, 제가 너무 재밌겠네요.
네, 알겠습니다. 그 노래 괜찮아 불러주시고 저랑 우리 정열 씨는 의자를 치우고 같이.
네. 근데 여기는
이 리얼이었어 지금?
네, 진짜 리얼로 저희가 다 합니다.
무대에 돈을 다 쓰고 직원을 아무도 못 뽑아봤나 봐요.
그렇죠, 그렇죠.
의자를 계속 갖다 놓으라고 <laughs> 저렇게다가 의자 좀 갖다 주세요.
왜냐하면 의자 갖다 놓는 거는 편집될 거니까.
아하.
저희는 뭐 이렇게 살아있는 방송 유지합니다.
예, 그러면 정열아, 나 노래 준비해야 돼서 내 것도 좀 부탁해.
아, 그럼요, 그럼요.
아,
자, 할 수 있죠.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거 뭐 빠졌다.